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정품 충전배터리 MC226 EM1006 7,800원에 만나보세요. 전화기, 무전기 관련 제품으로 넉넉한 사용시간을 위한 필수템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YB-2020 예스뷰티 고데기 겸용 드라이기는 전문가의 손길을 집에서 드라이와 스타일링을 동시에 잡는 놀라운 제품이에요. 73,900원으로 당신의 헤어스타일 자신감을 높여보세요. 3위입니다. LG 정품 로보킹 AI 올인원 물걸레 로봇청소기 관리제를 만나보세요. 깨끗한 청소를 위한 필수템으로 간편하게 로봇청소기를 관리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넉넉한 수납력의 마이디어 스탠딩 냉동고로 신선함을 가득 채우세요. 방문 설치에 실버 색상으로 더욱 세련된 주방을 완성하세요. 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코콤 KIP-201P AC 인터폰으로 편리한 생활을 시작하세요. 문 밖에 방문자를 확인하고 안전하게 대화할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우리 집 현관 보안.